사랑하는 나눔 가족 여러분, 말씀으로 시작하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육십구 편의 후반부 말씀입니다. 절망의 수렁에 빠진 시인은 하나님께 기도했죠. 하나님, 나를 건져주세요. 내가 환난 중에 있습니다. 내게 응답해 주세요. 내 영혼을 구원해 주세요. 이 기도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도의 내용이 더 구체적이고 더 노골적으로 변합니다. 기도가 아무런 꾸밈이나 숨김이 없고 아주 솔직합니다. 거침없는 탄원의 기도를 주저함 없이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골방의 기도가 이런 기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아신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모르는 것을 아려는 사람이 아니죠. 하나님이 아시는 사실을 내가 내 입으로 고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나의 대적자들이 다 주님 앞에 있나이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벌거벗은 아이처럼 자신의 상한 심령을 물같이 쏟아 놓습니다. 하나님 다 보고 계시죠? 나의 대적자들이 지금 나에게 어떻게 하는지 다 보고 계시죠? 나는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까닭 없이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나를 동정해 주기를 바라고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슬퍼해 주기를 바라지만 내 주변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위로자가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내 고통을 즐기며 괴롭히는 자들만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인은 마치 동네에서 친구들과 놀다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집으로 쪼르르 달려와서 엄마에게 억울함을 호소하면서 고자질하는 그런 아이처럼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인의 고통은 의인이 악인에게 당하는 고통이 아닙니까? 시인의 고통은 주의 종이 세상으로부터 당하는 고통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성도는 어떻게 세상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그분 앞에서 숨김도 꾸밈도 없이 모든 억울함과 분노를 토해놓을 수 있으면, 상처를 들고 나아갈 수 있으면 가능해집니다. 세상을 이기는 성도의 모습은 세상과 더불어 대거리하면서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억울함을 들고 하나님 앞에서 울면서 싱싱해지고 상처 입은 심령을 들고 나아가 하나님께 토해내면서 다시 회복되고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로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은 악인에게 고통당하는 시인이 하나님의 공의에 호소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호소의 간구가 아주 적나라합니다. 저주의 간구입니다. 점잖은 사람들이 보면 시험에 들 만큼 아주 노골적입니다. 아니, 하나님의 사람이 축복을 해야지 웬 저주야 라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저주의 시는 특히 다윗이 탄원하는 시에서 자주 나타납니다. 우리가 다윗의 생애와 행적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다윗은 저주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정당한 보복도 결코 자신의 손으로 하지 아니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맡겼던 사람이죠. 다윗은 우리와 같은 사람인데 어찌 그럴 수 있었을까 궁금하지 않았습니까? 그 비밀이 여기 있습니다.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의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주의 분노를 그들 위에 부으시며 주의 맹렬한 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하소서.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은 지금 자신을 죽이는 대적자들에게 저주를 퍼붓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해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에게 직접 보복하지 않고 악인이 형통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죄를 미워하는 마음이 아주 격렬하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 격렬하고 적극적인 간구는 악인으로 인해 지금 고통 가운데 죽어가고 있는 자가 드리는 간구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간구는 비록 악한 세상이지만 악의 승리를 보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의가 입증되기를 바라는 열망이 담겨 있는 간구입니다. 악한 자가 싸움에서, 악한 자와 더불어 하는 싸움에서 그가 하나님께 의분을 쏟아놓지 못했더라면 악인과 더불어 싸우다가 결국 그 자신도 악인의 얼굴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죄악에 죄악을 더하사 주의 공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을 생명책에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 이 간구는 결국 하나님의 의에 대한 호소요, 거룩한 하나님 나라를 열망하는 믿음의 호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 반전의 역사를 만들어냅니다. 절망의 수렁에서 기도하던 시인은 감사와 찬송의 자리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울다가 하나님 품 안에서 뛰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시인의 형편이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내 가난한 형편, 내 슬픈 처지를 구해달라고 여전히 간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간구는 막연한 희구형 간구가 아닙니다. 반드시 그리해 주실 것이라고 믿는 확신의 간구입니다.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가난한 자리에 있는 자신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실 것을 믿습니다. 지금 간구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간구의 심상은 찬양의 심상으로 옮겨갑니다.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다 하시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시인은 참된 제사가 무엇인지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황소를 드림보다 감사와 찬송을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제사를 드리지 않겠다는 것이 아니죠. 찬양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높이겠다는 것입니다. 자랑하겠다는 것입니다. 감사하겠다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리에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노래하기를 지금 원하고 있습니다. 고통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응답하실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없이는 나타날 수 없는 모습입니다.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의 품으로 달려간 그 상한 자를 하나님이 팔을 벌리고 품어 주셨습니다. 그 품에서 회복되고 싱싱해지는 심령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노래를 꿈꾸고 있는 것입니다. 시인이 당하는 고통은 단지 한 개인만의 고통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당하는 고통입니다. 시인의 눈은 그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곤고한 자들, 하나님을 찾는 자들, 자신을 통해서 위로를 얻고 회복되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곤고한 자들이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이미 시인의 기도가 응답받은 그 미래의 지점에 시인의 시선은 다 있습니다. 응답의 확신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확신이 그를 수렁에서 끌어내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슬픈 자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시인은 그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품으로 달려들어가 상처받은 심령을 쏟아놓고 그 하나님의 품에서 다시 싱싱하게 살아납니다. 절망과 탄식의 자리에서 기쁨과 감사의 노래를 부르는 자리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습니까? 공의로운 하나님이 판결하실 것을 믿으십시오. 슬픔 중에 있습니까? 위로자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영혼이 가난하고 궁핍한 처지에 있습니까? 응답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께로 나아갑시다. 절망이 찬송으로, 슬픔이 감사의 노래로 전환되는 그 기도의 골방이, 은혜의 골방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